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14.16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짚어보겠습니다. 한국섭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상승세를 보이는 챔피언들을 정리합니다. 패치 후 이틀간의 데이터이므로 표본수가 적어 값이 튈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영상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표본수가 적은 경우 리스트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랭킹 살펴보기 전에 추가 안내사항 짧게 전달드리겠습니다. 14.16 패치에 적용되었던 matchmaking 관련 패치에 개선사항이 생겨 14.17 패치로 지연 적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밝혀진 게 없어서 더 설명드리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이게 패치 직후 회사 직원들과 모니터링을 했을 때 부포지션으로 튕기는 일이 많아 보여서 여러분 의견도 여쭤보았던 것인데, 초반에 적용했다가 문제가 생겨서 delay를 한 건지 추가 패치를 17 버전에서 더 하겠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서요. 그냥 올해 말까지 계속 매칭 쪽은 수정하겠구나 생각을 하는 게 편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떡상 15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경향이 바뀌었는지 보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지만 이틀까지의 데이터를 확인해 봤을 때 꽤 굵직한 영향을 끼친 패치가 두 가지 정도 있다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도란검 너프, 두 번째는 모락 너프. 두 아이템의 가치가 지표상 꽤 내려간 것으로 보이고, 추가로 데스타이머 변경점도 영향을 주었다 보고는 있는데 이건 분석을 좀 더 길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의 게임 시간이 살짝 짧아졌고 사유충의 가치가 꽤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를 기억한 채 오늘 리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신짜오가 버프를 받은 부분은 없었기에 지표가 올라갈 일도 1차원적으로는 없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순간적으로 52%대까지 승률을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보시면 중반 타이밍 힘이 확 붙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미드라인에서 AD 챔피언들의 파워가 일제히 빠졌던 것이 신짜오에겐 득이 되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추가적으로 초반 교전에서 우위를 보였을 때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굴리기 쉬워졌다는 점, 용합 소규모 교전에서의 강점이 빛을 발하는 게 아닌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릴리아를 상대로 60% 상대 승률을 기록하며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죠. 과연 이러한 지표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50의 지표가 상승하였습니다. 패시브와 E스킬 버프가 있었죠. 해당 버프가 좀 더 체감이 되었던 곳은 정글이 아닌 top이었습니다. 승률이 49.6%까지 올라오게 되어 이제 50 top에서 쓸 수 있겠는데 하는 수준까지 올라왔죠. 정글 50의 경우 픽률 1.8%, 승률 48.2%를 기록하고 있어 솔랭에서는 아직도 애매한 면이 많긴 합니다. 대신 지금까지의 지표는 에메랄드 이상 구간의 지표고요. 다이아 이상이나 마스터 이상으로 올라가면 top과 정글에서 모두 50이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이아 이상 구간 기준 top 50은 픽률 2.4%, 승률 52.7%, 정글 50은 픽률 2%, 승률 51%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LCK 플레이오프에서 50이 조커 픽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쓸 수만 있다면 중반 이후 든든한 녀석인 건 맞으니까요. 신드라는 궁극기 버프를 받았었죠. 물론 버프도 영향을 주었겠지만 도란검 너프가 전체적으로 mid AP 챔피언들에게 호재로 작용했던지라 지금의 픽률 4.7%, 승률 50.4%라는 성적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게다가 지난 패치부터 지표상 두각을 드러내고 있었던 폭쇠를 적극적으로 기용한다면 평균 지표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도 픽률 5.1%, 승률 49.8%를 기록하고 있어 이 정도면 충분히 살아났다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바드가 사실 떡상할 이유는 정말 없긴 했거든요. 특히나 이번 패치가 서포 쪽에 영향을 줄 부분은 거의 없었기 때문인데 픽률이 1.1%포인트, 승률 1.3%포인트가 상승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유를 찾아보자면 T1 바드 스킨 출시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긴 합니다. 스킨이 잘 나왔으니 구매를 해야겠고 써봐야겠죠. 그런데 써보니 생각보다 성능이 좋아서 성적도 덩달아 올라간 게 아닌가. 케리아 선수의 은총이 있었네요. 관문으로 데스타이머 패치 영향을 많이 벗어났다, 그래서 떡상했다 라고 보기엔 너무 좀 그래서 케리아 선수 덕으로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T1 스킨의 주인공들 지표도 궁금해지죠. 제이스는 픽률이 2.4%포인트가 상승하였지만 승률이 1.4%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내일 떡락 영상에서 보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리신은 픽률 5.4%포인트 상승, 승률은 그대로. 징크스는 픽률 2.1%포인트 상승, 승률은 그대로였습니다. 역시 많이 쓰이는 챔피언들이어서 그런지 픽률도 많이 올라갔네요. 그러면 페이커 선수의 오리아나는 지표가 어떠할까요? 픽률 3.8%포인트 상승, 승률 0.4%포인트 하락입니다. 나름 이번 패치 버프를 받아서 기대해볼만 했잖아요. 꽤 어려운 챔프임에도 불구하고 픽률이 많이 올랐고 승률은 거의 비슷해서 선방했다 보는 게 맞겠습니다. 비숙련자 유입이 지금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 픽률 9.2%, 승률 50.2%가 되었으니 충분히 정상급 픽이 되었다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야는 이번 패치 따로 버프 받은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승률이 2.5%포인트가량 올라왔죠. 원인을 찾아보자면 아이템 쪽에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난 패치 크라켄과 스태틱 너프를 피했고 이번 패치 모랑 너프를 피했단 말이죠. 자야는 정수 나보리 테크를 타니까요. 라고 문장을 적고 제가 자야 템 지표를 보러 갔는데 아직 너프 받은 크라켄을 가는 인원이 상당히 많다는 것에 놀라긴 했습니다. 다이아 이상 구간으로 봐도 크라켄 선택률이 30%에 가까워서 오히려 지금의 평균 지표가 고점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 자야는 픽률 4.7%, 승률 52.7%를 기록하고 있어 좀 더 메이저한 픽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억하세요. 크라켄과 모랑을 메인으로 올리지 않는 원딜들. 스태틱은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세나는 서폿의 느낌이 물씬 나도록 바뀌었었죠. 보조 능력 쪽 버프가 상당히 들어갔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 관련 내용들이 너프를 받았었거든요. 이게 솔랭 기준으로는 호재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구간에서 세나 플러스 탱커로 쓰기보단 정말 세나 서폿 느낌으로 많이 쓰거든요. 일단 진 세나, 애쉬 세나 조합들이 시너지가 좋은 것으로 보이는데 최상위권 쪽은 좀 더 시간을 두고 관찰해봐야 할 것 같긴 하네요. 아이템도 다양한 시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회 1코어가 메인이긴 하지만 헬리아 스타트도 잡히기 시작했거든요. 다양한 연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지르가 일반적인 구간을 기준으로도 픽률 5.2%, 승률 47.7%를 기록하고 있다. 꽤 괜찮은 상태입니다. 도란검 너프, 모랑 너프와 아지르 버프가 겹쳐져 정말 많이 할만해지지 않았나 싶은 것이죠. 야스오를 상대로는 솔랭에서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을 기준으로는 픽률이 9%까지 점프했기 때문에 대회에서 좀 더 아지르를 자주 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Top에서 살짝 특이점이 왔다면 든든한 챔피언들, 끝에 붕이가 붙기 좋은 챔피언들의 지표가 꽤 올라왔다는 점입니다. 모붕이의 픽률은 4.4%, 승률은 52.5%를 기록하고 있어 일반적인 유저들에게 top라인 꿀챔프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면 보세요. 상대 피오라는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 신들린 무빙을 막 보여주고 있는데 모데는 우직하게 단조롭게 플레이를 해도 리드를 가져가거든요. 도란검 너프가 특히나 top에서 공격적인 픽들에게 태클을 제대로 걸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초반에 살짝 더 숨 쉴 수 있게 되다 보니 중반의 힘을 쫙 받는 것이죠. 게다가 미드에 점점 AP 챔프들이 돌아오고 정글 AD가 탄력을 받게 되면 top에 AP를 심어주는 게 조합상 좋거든요. 근데 든든하기도 한 친구인지라 모데는 당분간 꽤 핫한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붕이, 가붕이를 소개합니다. 지난 패치 대비 픽률이 0.4%포인트가량 상승하였는데 승률은 2.6%포인트가 올라왔습니다. 가렌도 앞에서 살펴본 모데카이저와 비슷한 시간대별 파워 상승을 보이고 있죠. 초반에 살짝 더 풀리니까 중반에 힘이 확 붙는 그런 모습. 모데카이저보다 살짝 더 이유가 부족하다 생각하고 있어서 지금의 지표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부실골프 구간의 기준으로도 픽률 6%, 승률 51.6%를 기록하고 있어 역시나 대부분의 유저들에게 큰 도움이 될 챔피언이라 생각이 됩니다. 앞에서 bottom 쪽은 어떤 걸 기억하라 말씀드렸었죠? 크라켄과 모랑을 쓰지 않는 bottom. 스몰더는 정수 쇼진 고연포를 씁니다. 너프의 영향을 받을 일이 없었죠. 도란검 너프가 있었지만 그래도 도란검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신발 정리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듯 최근 신속신의 가치가 특히 스몰더에게 매우 높습니다. 최상위권으로 올라갈수록 트포 마나문해를 활용한 빌드를 더 잘 쓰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니 직접 플레이 해보시고 빌드 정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세 패치째 스몰더 빌드 지표를 면밀히 보고 있는데 다이아 이상은 트포 마나문해 쪽, 그 외 유저들은 정수 쇼진 쪽이 계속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라인으로 쓴다면 선 쇼진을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웬만하면 정수 쇼진이나 트포 마나문해 쪽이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최근 대회에서도 많이 나와 픽률이 점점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도란검 너프와 모랑 너프로 르블랑의 경쟁자들이 알아서 나가 떨어져 주었습니다. 그 덕에 승률 52.5%까지 기록하게 되었네요. 르블랑이 직접적으로 받은 버프가 없음에도 말이죠. 여기까지 보니 확실히 솔랭 기준으로는 메타의 느낌이 달라졌습니다. 나중에 메타를 따로 정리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요. 여기엔 신발 패치, 유지력 관련 패치들, 원딜템들 너프, 데스타이머 변경, 각종 챔피언 패치, 사실상 한 가지 목표를 위해 세 개의 패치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공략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서머 시즌과는 완전히 다른 템포와 메타 속에서 플레이오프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프로팀들은 굉장히 머리가 아프겠네요. 하던 대로 했다가 빈틈이 생길 수 있습니다. 키아나는 그냥 버프가 강해서 떡상했습니다. 패치 내용 자체가 초반 저점을 올리고 후반 고점을 낮추겠다의 의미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바로 파워 그래프를 비교해보죠. 자, 초반 저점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죠. 그리고 이에 기반하여 후반 고점을 낮추는 패치가 적용이 되었나 봐야 하는데 후반 고점도 그래프상으로는 올라간 것처럼 보이죠. 이는 초반에 망해서 후반 고점도 못 내는 경우가 원래 많았었는데 이제 초반에 어느 정도 잘 버틸 수 있게 되다 보니 정상적으로 후반의 힘을 이어내는 경우가 늘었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즉 이번에 적용된 후반 너프가 없었다면 지금 보이는 것보다 더 파워가 올라갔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도 충분히 후반 고점이 높아 보이긴 하네요. 정글 키아나 사용도 권장하는 방향으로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정글 키아나는 픽률 0.8%, 승률 49.6%를 기록하고 있어 일단 쓸 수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미드에서의 키아나 체급을 미루어 보아 정글 키아나는 지금보다 더 좋은 지표를 기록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카타도 받은 버프가 강력해서 떡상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Q선마 빌드를 좀 더 밀어주는 방향으로 버프가 들어왔죠. 그 결과 픽률 4.2%, 승률 52.7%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솔랭에서 카타나 키아나를 상대하기 별로 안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어쩌겠습니까? 버프 받고 둘이 모두 떡상하였네요. 일은 벌어졌으니 상대할 방법을 지금부터라도 준비해놔야겠고, 반대로 키아나, 카타 유저분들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점수 쭉쭉 끌어올릴 수 있겠네요. 14.14 패치 사일러스는 픽률 9.9%, 승률 50.7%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4.15 패치에 너프가 크게 들어갔고 픽률 6.3%, 승률 48.7%까지 내려갔죠. 이에 라이엇은 과잉 너프였다 판단을 하고 이번에 다시 버프를 넣어주었는데요. 사일러스의 스타일을 바꾸고 싶었던 거지 대회에서는 보고 싶다라는 것이었던 건지 버프가 꽤 강하게 들어왔었습니다. 이에 이번 패치 픽률 8.5%, 승률 51.3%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최소 14.14 패치 때의 성적까지는 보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카타와 사일도 마찬가지로 도란검 너프의 영향을 피했기 때문에 지표가 더 오른 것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op 사일의 경우에는 픽률 1.2%, 승률 49.3%를 기록하고 있고, 정글 사일은 픽률 2.4%, 승률 45.6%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미드로 사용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오늘은 14.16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을 짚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